어, 어쨌든 뭐 다양한 전행 방법을 찾는 거죠. 어, 스펙, 뭐 대학 학과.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뭐예요? 어, 칠 급으로 들어가서 어, 육 급도 진급하고, 뭐 오 급도 가고, 뭐 사 급도 가고, 삼 급도 가고, 이 급도 가고, 일 급도 가고, 그 다음에 어, 차장도 하고, 원장도 하고. 아, 이게 뭐 왜 이리 떨어버리. <laughs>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? <laughs> 목표가 어디까지?
대통령까지 해볼까요?
<laughs> 대통령까지? 국정원장이 대통령 한 사람 있나? <laughs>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 많은 사람들이 사급에서 끝납니다. 사급에서. 사급에서 끝납니다. 많은 사람들이. 대체적으로 사급에서 주로 끝나는 거죠.